GG. 어떻게 해야 게임을 이길까? 탱노예를 구해야 되나? 탱노예를? 근데 탱노예가 없는데? 나 친구가 없는데? 탱노예 친구가 없어. 아, 뭐 끌었당씨야. 호그 원챔은 안 돼요. 원챔에 한계점이 있다고. 판승형? 아, 판승형? 근데 리거는 안 돼. 리거는 안 돼. 감수형은 저기 협곡에서 롤하고 있고, 협곡에서 그 그라가스 쫑땡이 캐릭터 하고 있고. 벨로스레아? 아, 벨로스레아 씨? 친추가 안 돼 있는데 나? 아, 돼 있네? 안 들어와 있네? 돼 있는데 안 들어와 있네. 오케이, 그냥 지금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찾아가야겠다. 탱커 듀오 할 사람. 재용이 형님? 안 돼. 힐러는 안 돼. 내가 봤을 때 탱커랑 해야 돼. 딜러는 탱커랑 하는 게 어울려. 아이고. 아주 그냥 곱창이 났구만. 곱창이 났어. 나이스. 재용이 형님 나이스요.
컷, 컷, 컷!
가! 아주 좋아. 아, 진짜 보이스 하는 사람이 없어.
야, 왼쪽에 바티스트 씨발 위에 숨어있는데? 위에 지금 가봐.
바티까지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그 훅파야.
너무 맞는다.
오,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필, 한조 필.
오른쪽에 시그마. 오른쪽에 시그마 부조화. 오른쪽에 시그마 부조화.
끌렸다. 겐지
오른쪽에 한조 소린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시그마 헤드. 오, 시그마 필.
시그마.
시그마 진짜 필. 시그마 컷.
내 공주.
1대1 교환. 우리 시그마. 일단 한조 컷.
시그마님 좀 천천히.
바티 반피. 바티 컷. 우와! 호흡해하고 좋아요.
야, 왼쪽 아래 젠야타.
시그마도 있고. 시그마 컷. 오케이. 나이스. 이번 판 헤드 진짜 리얼 개잘 깠다. 필 탔냐고요? 네, 필 탔어요. 이 판 지면 바로 그냥 극대노 하는 거지. 바로 그냥 빡종 하는 거지.
님이 아나 하세요.
여러분들 더 이상 멘탈이 안 되겠어서 방종하겠습니다 <laughs> 하고 방종해버리는 거지.
야타 하고
위도 어디 있는지 브리핑 좀요. 아, 여기 있다. 위도 정면.
오른쪽에 호그 있어, 호그야.
트레 잡았어요.
야, 씨.
자, 백슉 있어요. 백슉. 나이스.
야, 이거 시그마 한 명도 못 재웠는데?
아, 메르시 미친년!
나이스.
<laughs> Yummy.
야미.
아.
Yummy. Yummy.
아.
Nice. GG. 특수교육을 좀 내가 잘 시키긴 했어. 저는 무슨 메타가 제일 꿀잼이었냐고요? 솔직히 겐트요. 겐트가 제일 꿀잼이었지. 말해 뭐해. 보는 사람도 재밌고 하는 사람도 재밌어. 다만 힐러 빼고. <laughs> 아나 하루 종일 물렸잖아. 혼자 저 멀리 그냥 냅두고 아나 버리고 그냥 다 뛰고 <laughs> 5명이서. <laughs> 맞지? 팀바에서 들리는 거. 야, 아나 버려, 아나 버려, 아나 버려. 서로 아나 버려, 아나 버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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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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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고 서로. <laughs> 좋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치와와예요.
치와와요? 그 dog 치와와요?
치와와예요.
<laughs> 네.
자, 파이팅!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아요, 지금.
윈스턴 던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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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다.
윈터까지 잡자, 윈터까지 잡자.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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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요. 상대가 뭐 계속 와서 죽어주네요.
인정. 아, 아나 필, 저 애쉬 필.
브리까지, 브리까지.
아니, 애쉬도 필, 정면 애쉬도 필, 애쉬도 필.
어이구, 상대.
네. 와, 자탄은 또, <laughs> 야, 저 팽이 돈다. <laughs> 나이스.
저 죽었고요.
오케이, 트레 잡았어요. 애쉬 잡았어요.
아무튼 너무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요. 아, 전판 시그마 진짜 개 못해가지고. 다행이다. 이번 판 윈스턴 잘해가지고.
저요?
네, 윈스턴 잘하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전판 시그마 개 못해가지고 짜증나 죽겠네.
전판 뭔 일 있으셨나봐요.
네, 아, 전판 시그마 하는데 자꾸 정면 가더라고요, 애가.
오, 사정이 다 있었겠죠.
<laughs> 네, 아, 사정 모르겠던데 잘.
있을 텐데.
예, 여기 있네요. 태웠어요, 태웠어요.
있네요.
머리까지 죽여버렸어요.
예, 저 안 갈 거예요.
앞에서 할까요?
됐어.
치후아와씨.
지금 갈까요?
힐러 다 채웠고, 뿌링클.
나이스, 저 뿌링클 먼저.
네. 뿌링클, 뿌링클 필.
아, 씨. 아, 라트 왜?
뿌링클 컷.
오! 오, 여기 어디야?
거기가 적팀 기지요.
아,
아니, 우리 팀 안 나오나? 아니, 우리 뭐하지, 뒷라인?
나이스. 말 이쁘게 합시다, 애쉬님.
<laughs> 아, 네.
상처받아요, 백라인이.
<laughs>
뒷라인님 땡기셔야 돼요, 이거. 호빵 깔아드릴게요, 호빵.
네. 트레 컷이요.
자, 박스 잘못 던져놨고요.
원숭이 피 반이요.
브리, 브리, 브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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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봐야 돼, 아나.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잘해 죽었.
꼴 찼는데 밥 썼어요. 트레 오른쪽 2층 우리 뒤에 있어요.
그래 뒤도.
힐 밴 없다 상대.
제가 최대한 봐.
앞에 앞에. 원숭이도 피 반.
나 나눠줘.
아, 괜찮아, 괜찮아.
후! 네.
이거 뺑님 잡을 수 있나, 여기?
네, 싹 가능.
여기, 여기.
네, 싹 가능.
아, 석양 좀 안
<laughs> 캐서디 컷이요. 앞에 불이 붙어있는데 불이 잡으러 갈게요. 그 등장! 홍길동 등장!
민성 궁 빼자, 궁 빼자, 궁 빼자, 궁 빼자, 궁 빼자. 민성 궁 빼자. 민성 궁 빼자.
<laughs> 우리 궁 개 많다 진짜.
봤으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턴.
나이스. 석양에 한번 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여기 한번 자살 한번 할까요? 인당수 퐁당. 야, 3명. 공양미 300석, 900석이네요. 좋아요.
혼자 말 열심히 하시네.
혼자 열심히 해야 되는 그 직업이라서. <laughs>
어때요?
좋네요. 치후아후아씨. 야, 여기 뭐야, 한 명 더 넣으셨네요? 잘하시네. 전판 시그마는 진짜 못하던데.
수고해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아, 바위.